안녕하세요. 언더라인 생각입니다. 오늘은 문학을 읽어야 하는 이유, 즉 문학이 우리에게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 주제로는 무수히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문학이 기존의 가치관에 왜 균열을 내고 그 균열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는지에 대해서 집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인간의 삶에 표준 혹은 스탠다드라는 개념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더 나아가 평균이라는 단어는 또 어떻게 다가오시나요? 우리는 모두 이런 기준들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10대라면, 한국인이라면, 남자라면 여자라면, 부모라면, 혹은 노인이라면 결혼은 이렇게 해야 되고 아파트는 이렇게 해야 되고 표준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이 분명히 있기는 있죠. 그러니까 그 나이, 성별, 사회적 지위에 따라서 기대되는 모습 또한 존재해요. 사회는 우리가 이런 표준에 맞춰서 살아가길 기대하고 우리는 그 기대에 맞춰서 살려고 노력합니다. 이 정도면 괜찮은 직장, 이 정도면 안전된 중장년의 삶, 이런 식으로 사회가 제시하는 기준이 존재한다는 거죠. 이런 목표, 이런 기준이 잘못되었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기준이 생겼다는 것 자체가 그 나름의 이유가 있다는 뜻일 테니까요. 결국 많은 사람들이 그 표준이라는 것에 공감하고 따라가기 때문에 사회에서 그 표준이 기능을 하고 있는 것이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표준과 정답을 추구하는 것이 점점 더 견고해지고 점차 그 영역이 확장하면서 우리는 그 기준에서 벗어난 사람들을 어색해하고 낯설어하기 시작합니다. 사회가 설정한 평균적인 모습과는 다른 삶을 사는 사람들을 쉽게 이상한 사람으로 보게 되죠. 예를 들어 돈도 안 되는 일에 몰두하는 사람, 커리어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을 시도를 끊임없이 반복하는 사람, 겉으로는 모든 것이 갖춰진 삶을 살고 있지만 심각하게 우울해하는 사람, 사서 고생하는 것을 즐거워하는 사람, 불혹의 나이를 넘겼음에도 여전히 자아를 찾겠다고 방황하는 사람들 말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흔히 평균에서 벗어난 혹은 정상적이지 않은 사람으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사회가 제시하는 극도로 보통의 인생과는 너무도 다른 그들의 모습은 쉽게 이해되지 않고 때로는 이상한 사람으로 치부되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보고 쉽게 왜 저러지? 라며 고개를 갸우뚱하게 되죠. 이 반응은 당연합니다. 우리가 믿었던 정답, 우리가 믿었던 표준이 흔들린다는 것은 결국 우리가 그동안 쌓아온, 살아온 많은 것들을 부정당하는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가끔 우리는 다양한 생각이나 가치관에 대해서 깊게 고민해보고 받아들이려는 노력을 아예 하지 않기도 해요. 저는 이러한 현상이 문학의 가치를 점점 더 간과하면서 발생하는 문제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문학은 바로 사람과 세상에 대해서 정답을 내리기를 거부하는 예술이니까요. 인간은 오랜 시간 동안 인간이란 무엇인가, 삶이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끊임없이 던져왔습니다. 소크라테스가 말했던 너 자신을 알라부터 시작해 르네상스의 아름다움 추구, 프로이트의 무의식 탐구, 니체의 초인사상, 마르크스의 계급투쟁까지 이 모든 것은 인간과 세상에 대한 탐구의 일환이었죠. 그런데 흥미롭게도 그 어떤 것도 누구도 아직까지도 인간이 무엇인지 삶이 무엇인지에 대한 질문에 명확한 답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오랜 탐구들은 결국은 실패한 것일까요? 아직까지 정답을 찾지 못했으니까요. 그렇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중요한 것은 정답을 찾았느냐가 아니라 우리가 끊임없이 질문을 던졌는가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인간이 이런 질문에 대해서 생각하게끔 굉장히 크게 도와줬던 역할, 그 역할을 해왔던 것이 바로 예술과 특히 문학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문학은 우리가 세상과 인간에 대해 찾아낸 정답이나 평균을 끊임없이 의심하고 그 틀을 흔듭니다. 셰익스피어의 로미오와 줄리엣에서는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 사랑을 결국은 선택해서 비극을 가져오고, 카프카의 변신에서는 평범하게 잘 살고 있던 주인공이 하루아침에 곤충으로 변해버려요. 조지 오웰의 1984는 주인공이 통제된 시스템 안에서 의미 없는 저항을 합니다. 이런 작품들을 읽을 때 우리는 불편함을 느낍니다. 단순한 이유예요. 우리가 상상하는 행복, 정상, 평균과는 거리가 먼 상황들이기 때문이죠. 돈이 많으면 당연히 행복해야 되는데 독국물을 마셔버린다니, 잘 살고 있던 사람이 갑자기 곤충으로 변하다니, 세상이 통제되어 있을 때 그것을 깰 수 없다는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아는 사람이 오히려 그 시스템에 대해서 저항을 하다니. 이처럼 문학은 우리가 익숙하게 받아들여왔던 전형적인 모습에 대해서 의문을 던지고 균열을 내며 우리를 불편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묻습니다. 자, 이 책 속의 세상에 대해서 너는 어떻게 생각해? 라고요. 내가 알고 있는, 내가 정답이라고 생각한 세상에 대해서 균열을 낸 다음 이 균열을 나한테 들이대면서 너는 어떻게 생각해? 라고 하는 이 질문. 이것이 문학의 핵심이라고 생각해요. 문학은요, 절대 정답을 알려주지 않고 어떠한 관점을 강요하지도 않습니다. 심지어 저자의 의도와는 전혀 다른 해석으로 문학을 대하더라도 괜찮습니다. 바로 그것이 문학의 기능이기 때문이죠. 문학은 언제든지 다른 생각으로 그리고 다른 시각으로 1000명의 독자에게 1000개의 관점을 제시합니다. 독자는 이 정답 없는 질문에 대해서 답을 찾고자 애쓰는 과정에서 세상에 대해서 그리고 인간에 대해서 더 깊이 있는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세상을 더 복잡하고 입체적으로 이해할 수 있죠. 마치 눈 앞에 새로운 렌즈들이 막 추가되는 것처럼 이전에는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거든요. 오늘날처럼 세상이 빠르게 변화하고 다양한 이슈들이 끊임없이 등장하는 시대에는 이래야 한다, 저래야 한다, 이게 맞다, 저건 틀리다, 이런 식의 정해진 틀에 균열을 내고 그 균열을 통해 더 깊이 고민하는 마음의 근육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연습은 문학을 즐기고 있으면 자연스럽게 할 수 있게 됩니다. 문학은 우리가 쉽게 정답을 찾으려는 이 시대에 오히려 그 정답을 거부하고 질문을 함으로써 더 깊은 생각과 고민을 하게 만듭니다. 정답이라고 생각했던 것에 자꾸만 균열을 내고 고민을 하게 만드는 것. 문학은 이렇게 인간을 인간답게 만드는 과정의 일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종종 문학작품이나 소설을 다룰 때 최대한 이 확정적으로 이야기를 하지 않으려고 노력해요. 정답이 없는 것이고 또 제가 느낀 관점이 여러분만이 가질 수 있는 혹은 제가 상상도 하지 못할 새로운 관점, 질문을 침해할 수도 있기 때문이거든요. 여기까지 전적으로 저의 경험과 생각을 바탕으로 이야기를 드려봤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 생각에 동의하실 수도 있고 저와는 전혀 다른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댓글 남겨주시면 좋고 이메일로 의견 보내주셔도 저 개인적으로 제 시야가 넓어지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청취자 의견은 underlinebook@gmail.com 이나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언더라인 생각이었습니다.